당신은 다리 위에 서서 마치 하늘을 걷는 듯한 느낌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 안개 낀 산맥부터 광활한 바다만까지 중국 전역에는 숨이 멎을 듯한 믿기 힘든 다리들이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이 다리들은 단순히 장소를 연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과 전통, 그리고 미래까지도 연결하죠. 어떤 다리는 떠 있고, 어떤 다리는 날아가며, 어떤 다리는 구름 속으로 사라집니다. 그리고 또 어떤 다리는 너무 길어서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질문 하나 드릴게요. 당신은 어떤 다리를 건널 용기가 있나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여기는 피닉스. 오늘은 중국에서 가장 아름답고 독특한 다리 열두 곳을 소개합니다. 하늘로 발을 디딜 준비 되셨나요? 그럼 시작합니다. 궈쯔거우 대교, 신장의 나는 용. 혹시 하늘을 나는 것처럼 보이는 다리를 본 적 있나요? 신장 일 위 계곡 깊숙한 곳에 숨겨진 궈쯔거우 대교는 마치 은빛 용처럼 구름과 산을 가르며 뻗어있는 경이로운 구조물입니다. 이천십일 년 이 케이블 지주교는 개통되었으며 길이 칠백 미터, 높이는 백팔십 미터에 달합니다. 한때 실크로드 상인들이 두려워했던 거친 협곡 위에 우뚝 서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다리를 특별하게 만드는 건 그 아름다움만이 아닙니다. 이 지역은 혹독합니다. 찬바람, 눈보라, 산사태. 이 모든 것을 이겨내기 위해 엔지니어들은 S자 곡선 형태로 설계하여 강풍을 흡수하고 차량이 고속에서도 안전하게 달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다리는 렌윈강 호르고스 고속도로를 연결하며 과거에는 위험천만하던 산악여행을 단 몇 분 만에 지나갈 수 있는 여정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다리가 생기기 전에는 트럭들이 좁고 미끄러운 길을 몇 시간이나 기어올라야 했습니다. 이제는 어떨까요? 그들은 협곡 위를 날듯이 미끄러지며 지나갑니다. 지역 주민과 관광객, 무역을 위한 생명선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풍경은 말 그대로 숨이 멎을 만큼 아름답습니다. 눈 덮인 봉우리가 위에서 내려다보고 아래에는 반짝이는 이리 강이 흐르며 다리는 마치 공중에 떠있는 듯합니다. 그러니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콘크리트가 정말 떠다닐 수 있을까요? 만약 궈쯔거우 대교가 당신을 놀라게 했다면 댓글에 이를 남기고 당신이 좋아하는 다리를 공유해 주세요.
베이판장 대교, 하늘을 가르는 도로. 정말로 다리가 하늘과 땅 사이에 매달릴 수 있을까요? 귀주성의 깊은 협곡 위, 베이판장 대교는 허공 위를 대담하고도 숨막히게 가로지르며 마치 불가능한 구조물처럼 보입니다. 이천십육 년 이 공학의 기적은 베이판강 위 오백육십오 미터 높이로 솟아올라 세계에서 가장 높은 다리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 높이는 에펠탑을 두 번 쌓아 올린 것보다도 더 높습니다. 이 다리는 중국에서 가장 산악지형이 험한 두 지방, 귀주성과 운남성을 연결하며 항저우 루이리 고속도로의 중요한 구간입니다. 이전에는 운전자들이 거의 다섯 시간 동안 위험한 산길을 달려야 했습니다. 이제는 단 일 분이면 통과할 수 있죠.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지름길이 아니었습니다. 자연과의 전쟁이었습니다. 기술자들은 가파른 절벽, 깊은 협곡, 혹독한 날씨와 싸워야 했습니다. 사람이 들어갈 수 없는 깊은 계곡에는 헬리콥터를 동원해 케이블을 설치했고 강철 박스형 교각이 하나씩 조립되며 하늘을 가르는 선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다리를 지나면 단순한 도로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구름 속을 나는 비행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당신은 하늘과 산 사이에 매달린 다리를 믿고 건널 수 있나요? 만약 베이판장 대교가 당신을 말문 막히게 했다면 댓글에 이를 남기고 당신은 이 다리를 직접 운전해서 건너고 싶나요? 알려주세요. 장자제 대협곡 유리다리, 하늘 위를 걷는 다리, 공중을 걷는 것을 감히 시도할 수 있나요? 후난성의 유명한 장자제 대협곡의 두 절벽 사이에 매달려 있는 이 다리는 돌도 강철도 아닌 유리로 만들어졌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개통된 이 유리다리는 한때 세계에서 가장 길고 가장 높은 유리다리였습니다. 그 길이는 사백삼십 미터, 협곡 바닥에서의 높이는 삼백 미터입니다. 처음 이 다리 위에 발을 디디면 심장이 멎는 듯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발 아래를 내려다보면 발밑엔 공기뿐, 그리고 아찔한 낙차가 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믿음의 도약처럼 느껴지죠. 투명한 유리 패널 덕분에 절벽, 폭포, 숲으로 덮인 계곡을 아무런 장애물 없이 감상할 수 있습니다. 마치 꿈속을 떠다니는 느낌입니다. 하지만 이 다리는 단순한 스릴 체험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건축가 하임 도탄이 설계한 이 다리는 최대 팔백 명까지 동시에 수용 가능하며 이 톤짜리 자동차도 지탱할 수 있을 만큼 튼튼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겉으로는 금방이라도 깨질 것처럼 보이지만 말이죠. 전 세계에서 온 관광객들은 이 다리를 걷기 위해 혹은 자신을 시험하기 위해 이곳을 찾습니다. 어떤 사람은 울고, 어떤 사람은 웃고, 어떤 사람은 기어가기도 합니다. 자, 이제 진짜 질문입니다. 당신은 아래를 바라볼 수 있겠나요? 아니면 눈을 감을 건가요? 만약 당신이 이 유리다리를 건널 용기가 있다면 댓글에 삼을 남기고 함께 걷지 못할 것 같은 친구를 태그해보세요. 샹지 다리, 광둥에 떠있는 돌 교향곡. 다리가 고대적이면서도 살아있고 고정되어 있으면서도 떠있을 수 있을까? 광둥성의 활기찬 도시 차오저우에 자리 잡은 샹지 다리, 차오저우 다리로도 알려진 는 수세기 동안 서 있는 돌과 부교의 숨막히는 조화를 이루는 다리이다. 송나라 시대인 천백칠십 년에 처음 건설된 이 오백십팔 미터 길이의 경이로운 다리는 한강을 가로지르며 고대 중국 공학의 독창성과 차오저우 문화의 영혼을 구현한다. 샹지 다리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독특한 하이브리드 설계이다. 양쪽 끝을 단단히 고정하는 견고한 돌 기둥과 중앙 부분이 연결된 배들로 이루어진 떠있는 다리로 변신한다. 낮에는 이 부교들이 연결되어 보행자와 수레가 쉽게 건널 수 있다. 밤에는 강의 교통이 미끄러지듯 지나갈 수 있도록 부교를 풀 수 있다. 물의 흐름과 함께 살아 숨쉬는 다리이다. 십팔 개의 우아한 정자와 정교한 조각으로 장식된 샹지는 단순한 통로 이상이다. 이는 문화적 보물이다. 풍화된 돌아치는 송나라 시대의 이야기를 속삭이고 떠있는 배들은 강과 조화를 이루는 도시를 반영한다. 지역 주민들은 정자 아래에 모여 이야기를 나누고 방문객들은 고대적이면서도 살아있는 디자인에 감탄하며 잠시 멈춘다. 상상해보라. 팔백 년 전에 놓인 돌 위를 걷다가 물결에 부드럽게 흔들리는 떠있는 길로 들어서는 모습을. 두 강변뿐만 아니라 두 세계를 연결하는 다리. 강과 함께 춤추는 다리를 건널 용기가 있겠는가? 펑위 다리, 비와 함께 숨쉬는 다리. 바람과 함께 노래하고 폭풍우 속에서 당신을 감싸주는 다리가 있다면 어떨까요? 광시 자치구의 조용하고 안개 낀 계곡 속 펑위 다리. 풍구교로도 알려진 이 다리는 린시강 위를 우아하게 가로지릅니다.
둥족 사람들이 지은 이 목조 걸작은 단순한 다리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모이고 쉬며 문화를 이어가는 살아 숨쉬는 장소입니다. 이 다리는 못 하나 없이 지어진 것으로 유명합니다. 지혜롭게 짜맞춰진 구조와 수백 년간 전해 내려온 전통 기술이 결합되어 만들어졌습니다. 다리 위에는 정자, 탑, 지붕 있는 보행로가 있어 여름에는 그늘을 제공하고 비 오는 날에는 피난처가 되며 마음속에는 따뜻함을 전해줍니다. 지금의 다리는 이십 세기에 재건되었지만 수세대에 걸쳐 전해진 전통 설계의 자랑스러운 후계자입니다. 크기는 약 백 미터 정도로 크지는 않지만 진정한 아름다움은 디테일에 있습니다. 손으로 조각된 기둥, 부드러운 처마 곡선, 섬세한 난간이 숲과 강의 풍경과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 밤이 되면 조명이 켜진 다리가 물에 비쳐 그림처럼 출렁입니다. 하지만 진짜 마법은 바람이 나무 사이를 스칠 때 마치 나무가 속삭이듯 옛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자, 이제 묻습니다. 다리도 살아있을 수 있을까요? 펑위 다리가 당신의 마음을 울렸다며 댓글에 칠을 남기고 모험만큼 문화를 사랑하는 친구를 태그해보세요. 스쯔관 부교, 물과 함께 떠다니는 다리. 다리가 물과 함께 움직일 수 있을까요? 쓰촨성 중심부 스쯔관 부교는 세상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특별한 다리입니다. 이 다리는 콘크리트 기둥이나 강철 타워 위가 아니라 강물 위에 직접 지어진 구조물입니다. 수십 개의 특수 설계된 부유체, 폰툰 위에 떠 있으며 물의 흐름에 따라 오르내리고 움직입니다. 사백 미터 길이로 다두강을 가로지르는 이 부교는 한때 상인과 군인들이 오가던 고대 차마고도의 역사적 교역로를 현대적으로 다시 연결합니다. 하지만 이 다리의 진짜 독특함은 바로 적응력입니다. 홍수나 계절적 수위 변화가 생기면 다리는 마치 살아있는 생물처럼 휘어지고 움직이며 부러지지 않고 적응합니다. 소리도 없고 흔들림도 없이 발밑에서 들리는 것은 오직 물의 부드러운 리듬뿐입니다. 이제 생각해보세요. 가장 안전한 다리는 결코 가만히 서 있지 않는 다리일지도 모릅니다. 스쯔관 부교가 당신을 놀라게 했다면 댓글에 십일을 남기고 떠다니는 고속도로라는 개념을 들어본 적 없는 친구를 태그해보세요. 청양 풍우교, 시간과 함께 걷는 다리. 단지 건너기 위한 다리가 아니라 속할 수 있는 다리라면 어떨까요? 광시성 산장현의 에메랄드빛 언덕에 자리한 청양 풍구교는 백 년이 넘은 다리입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우아함, 강인함, 그리고 영혼을 간직한 채 서 있습니다. 이천구백십육 년 동족 소수민족이 만든 이 다리는 전통적인 목재와 석재만을 사용하여 지어졌으며 못 하나, 리벳 하나 없이 정교한 손기술과 공동체의 힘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이 다리는 린시강 위 육십사 미터를 가로지르며 여덟 개의 동족 마을을 연결합니다. 그러나 단지 통로가 아니라 모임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지붕이 덮인 복도, 나무 벤치, 우아한 탑 형태의 누각들이 바람과 비를 피할 수 있게 해주며 이 때문에 풍구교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이곳에서 쉬고 이야기하고 음악을 연주하며 방문객들은 살아있는 역사 속으로 걸음을 멈춥니다. 정교한 처마, 손으로 조각한 기둥, 곡선형의 통로는 안개 낀 풍경과 어우러져 마치 시간이 멈춘 꿈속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곳의 마법은 한 세기가 지난 지금도 여전히 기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구조적으로만이 아니라 정서적으로도 사람과 건축, 자연의 조화를 상징하는 다리입니다. 그래서 묻고 싶습니다. 다리는 발걸음만이 아니라 기억까지 실어 나를 수 있을까요? 청양 풍구교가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다면 댓글에 번호 십삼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숨겨진 문화의 보석을 사랑하는 사람을 태그해보세요. 홍콩 주하이 마카오 대교, 끝없는 바다의 용. 만약 다리가 하나의 바다만 넘는 것이 아니라 그 바닷속으로 사라져버린다면 어떨까요? 여기는 바로 홍콩 주하이 마카오 대교, 세계에서 가장 긴 해상 횡단 다리 터널 복합 시스템입니다. 이천십팔 년 이 초대형 프로젝트는 믿기 어려운 오십오 킬로미터 길이로 펄강 삼각주를 가로지르며 홍콩, 주하이, 마카오라는 세 도시를 연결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하나의 다리가 아니라 마치 공학의 교향곡입니다. 이 프로젝트에는 세 개의 케이블 지지교, 네 개의 인공섬, 그리고 육 점 칠 킬로미터의 해저 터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리 중간쯤에서 구조물이 물속으로 잠수해 거대한 화물선이 위로 지나갈 수 있게 해줍니다. 이 디자인은 십 년 이상의 연구와 십팔억 달러 이상의 비용을 들여 완성되었습니다. 태풍, 지진, 그리고 시간을 견디기 위해 설계된 이 바다의 용은 기존에 네 시간 걸리던 이동 시간을 단 삼십 분으로 단축시켜 중국 남부 수백만 명의 삶과 일상 연결 방식을 완전히 변화시켰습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이것은 여전히 단순한 다리일까요? 아니면 글로벌 연결의 미래일까요? 이 초대형 다리가 당신을 감탄하게 했다면 댓글에 십을 남기고 도시에서 도시로 바다 위를 달리고 싶어하는 친구를 태그해보세요. 루이 다리, 저장성의 꿈결 같은 리본. 만약 다리가 단순히 두 장소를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꿈에서 나온 것처럼 보인다면 어떨까요? 여기는 루이 다리, 중국에서 가장 미래지향적이고 초현실적인 보도 전용 다리 중 하나입니다. 저장성 타이저우의 선셴쥐 풍경구에 자리 잡은 이 다리는 마치 하늘을 가로지르는 옥색 리본처럼 보입니다. 이천이십 년 루이 다리는 울창한 협곡 위로 백 미터를 뻗으며 지면에서 백사십 미터 위로 솟아 있습니다. 하지만 세계의 주목을 받게 된 진짜 이유는 바로 그 디자인입니다. 세 개의 물결 모양의 보행로가 서로 얽히고 소용돌이치며 중국 전통에서 행운을 상징하는 여의홀의 모양을 본뜬 구조죠. 위에서 보면 불가능해 보이고 아래에서 보면 마법처럼 느껴집니다. 유리 패널과 곡선 철강으로 만들어진 이 다리는 단순한 공학적 성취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입니다. 전통적 상징성과 현대적 대담함이 어우러져 전 세계의 관광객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들은 이 리본 위를 걷고 고소공포를 이겨내며 이 다리의 곡선을 직접 체험하죠. 어떤 이들은 이것을 롤러코스터 같다고 말하고 또 다른 이들은 미래로 향하는 다리라고 부릅니다. 당신은 하늘에서 춤추는 리본 위를 걸을 수 있나요? 만약 루이 다리가 당신을 감탄하게 했다면 댓글에 사를 남기고 당신과 함께 첫 발을 내디딜 친구를 태그해보세요. 쓰두허 대교, 하늘 위의 첫 번째 거인. 후베이성의 깊은 계곡 위로 쓰두허 대교는 마치 강철 실선처럼 구름 사이를 뻗어 있습니다. 이천구 년 이 다리가 개통되었을 때 당시 세계에서 가장 높은 다리로 기록을 세웠습니다. 쓰두강 위로 사백구십육 미터, 자유의 여신상 네 개를 쌓아 올린 것보다 높은 높이였습니다. 이 다리는 고십 상하이 충칭 고속도로의 일부이며 단순한 야심찬 비전이 아니라 중국 오지 산악지역을 위한 생명선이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이 지역을 통과하는 것이 위험하고 시간이 매우 오래 걸렸지만 이제는 차량들이 하늘을 가로지르듯 단 몇 초 만에 질주합니다. 하지만 가장 놀라운 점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첫 번째 케이블을 계곡 건너로 넘기기 위해 엔지니어들은 크레인도 드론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로켓 발사기를 사용했습니다. 맞습니다. 진짜 로켓. 얇은 줄을 구백 미터 너비의 협곡을 가로질러 발사했고 그 줄을 이용해 케이블을 당겨 올렸습니다. 쓰두허 대교는 현수교 설계이며 지진, 바람, 현대교통의 하중까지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우아하고 대담하며 중력을 거스르듯 건설된 이 다리는 오늘날에도 중국 교량 기술의 도약을 상징합니다. 로켓으로 시작된 길을 믿고 달릴 수 있겠나요? 쓰두허 대교가 당신을 놀라게 했다면 댓글에 오를 남기고 당신은 오백 미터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볼 수 있을까요? 알려주세요. 다파취 대교, 귀주에 숨겨진 거인. 이렇게 높이 솟은 다리인데 아무도 그 이름을 모른다면 믿을 수 있나요? 중국 귀주성의 외딴 산악지대에 숨어있는 다파취 대교는 세계적으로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 존재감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 다리는 삼백육십 미터 높이로 다파취 강 위를 가로지르며 세계에서 가장 높은 다리 스무 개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이 다리는 신기 안룽 고속도로의 일부로 중국 서부의 거칠고 고립된 지형을 가로지르는 핵심 노선입니다. 예전에는 이 산맥을 넘으려면 굽이굽이 위험한 길을 수시간 동안 달려야 했지만 이제는 협곡과 숲 위를 단 몇 분 만에 가로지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다리를 짓는 일은 결코 쉬운 도전이 아니었습니다. 기술자들은 절벽을 깎아 도로를 내고 가파른 경사에 지지탑을 세우며 거대한 철제 빔을 깊은 계곡 위로 들어 올려야 했습니다. 그 결과 완성된 다리는 날렵하고 우아한 다경간 케이블 지지교로 극한의 날씨와 대형 교통량을 견디는 동시에 주변의 산악 경관과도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 그런데도 중국 외부에서는 이 다리의 존재조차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드는 생각, 이토록 거대한 구조물이 어떻게 이토록 숨겨질 수 있을까요? 만약 다파취 대교가 당신을 놀라게 했다면 댓글에 팔을 남기고 세상에 잘 알려지지 않은 경이로움을 좋아하는 친구를 태그해보세요. 단양 쿤산 대교, 장수성. 끝없이 이어져서 지평선 너머로 사라지는 다리를 상상해본 적 있으신가요? 상상하기 어려운 길이 백육십사 점 팔 킬로미터에 이르는 단양 쿤산 대교는 단지 중국에서 가장 긴 다리가 아닙니다. 세계에서 가장 긴 다리입니다.
이 경이로운 구조물은 베이징 상하이 고속철도를 장수성의 논밭, 강, 운하, 심지어 마을 위로 통과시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긴 다리를 지었을까요? 반전은 이렇습니다. 중국 동부는 평평하지만 홍수가 자주 발생하는 습지와 수로가 끝없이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불안정한 땅 위에 철도를 놓는 대신 엔지니어들은 전체 철도를 기둥 위로 들어올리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시골 전역을 콘크리트 기둥의 바다로 바꾼 것입니다. 건설은 이천육 년에 시작되었고 만 명이 넘는 노동자들이 거의 사 년 동안 작업했습니다. 이 다리는 이천십 년에 완공되어 이천십일 년에 개통되었으며 비용은 약 팔십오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각 기둥은 정밀하게 배치되고 보강되었으며 지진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일부 구간은 구 킬로미터가 넘는 호수를 가로지릅니다. 시속 삼백 킬로미터로 달리는 고속열차에 올라타 대지를 한 번도 밟지 않고 두 시간 넘게 하늘을 가르는 느낌, 마치 하늘을 나는 듯한 기분입니다. 하지만 레일 위에서요. 자, 이제 중요한 질문. 이것은 단지 다리일까요? 아니면 한 나라의 야망을 떠받치는 척추일까요? 이것은 단순한 엔지니어링이 아닙니다. 이것은 비전입니다. 이것은 스케일입니다. 이것은 중국이 전 세계에 말하는 선언입니다. 우리는 할 수 있다. 유리 다리에서부터 세계에서 가장 긴 다리까지 중국의 엔지니어링 경이들은 중력을 그리고 상상을 초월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다리가 가장 인상 깊었나요? 마음에 드는 다리 번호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여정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시고 눌러주세요. 피닉스와 함께 또 다른 놀라운 여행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 하늘 위에서.